第五天 성씨. 당신의 성씨는 무엇입니까? 저는 김가입니다.
您贵姓？
您贵姓? 당신의 성씨는 무엇입니까? 닌, 당신, 귀하. 贵姓, 성씨가 무엇입니까? 성씨를 물어볼 때 쓰는 높임 표현. 您贵姓? 您贵姓? 당신의 성씨는 무엇입니까?
免贵姓金。
免贵姓金. 저는 김가입니다. 免贵, 성씨를 대답할 때 쓰는 겸손한 표현. 姓, 성이 무엇 무엇이다. 찐, 김, 성씨. 免贵姓金. 免贵는 상대방이 贵姓이라는 높임말로 성씨를 묻는 경우 겸손하게 대답할 때 사용합니다. 免贵姓金. 저는 김가입니다. 당신의 성씨는 무엇입니까? 您贵姓? 저는 김가입니다. 免贵姓金. 단어를 교체해서 다양한 문장을 말해볼까요? Word change. 저는 김가입니다. 免贵姓金. 金 자리에 자신의 성씨를 넣으면 다양한 문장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5가지 단어를 교체해 볼까요? 최, 崔, 免贵姓崔. 박,朴, 免贵姓朴. 왕, 왕, 免贵姓王. 이, 리, 免贵姓李. 조, 赵, 免贵姓赵. 그럼 이제 신나는 리듬 러닝으로 go go go!
당신의 성씨는 무엇인가요? 您贵姓? 저는 김가예요. 免贵姓金. 저는 최가예요. 免贵姓崔. 저는 박가예요. 免贵姓朴. 당신의 성씨는 무엇인가요? 您贵姓?
저는 왕가예요. 免贵姓王. 저는 이가예요. 免贵姓李. 저는 조가예요. 免贵姓赵. 어머, 저랑 같은 성씨네요.